문제 제기와 관전 포인트 정렬. 단 한 줄의 헤드라인이 오늘 대중의 판단을 흔들고 있습니다. 정동원 아버지 법정 구속. 그 다음 문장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사실일까요? 오해일까요? 혹은 방향을 잃은 분노의 확산일까요? 지금 우리가 마주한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 뉴스 이상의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건 법의 영역일까요? 윤리의 기준일까요? 아니면 여론의 전쟁터에서 벌어진 복합적인 충돌일까요? 정동원 2007년생, 그의 나이 만 16세, 하동의 산길에서 약 10분간 무면허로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그 행위는 명백히 위법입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이 장면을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유출되었습니다. 이후 벌어진 상황은 충격적입니다. 금전을 요구하는 협박이 등장했고 요구아에게 대한 진술은 1억에서 많게는 5억까지 엇갈립니다. 정동원 측은 이 협박에 응하지 않았고 오히려 사건을 경찰에 신고하며 사실을 자발적으로 공개하기로 결정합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돈으로 사건을 묻을 것인가? 아니면 모든 비난을 감수하고도 진실을 택할 것인가? 여기서 또 하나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장민호, 정동원의 멘토이자 국민 삼촌이라 불렸던 인물, 그는 정동원에게 덮지 말고 맞서라고 말합니다. 그 한 문장은 이 이야기의 전환점이 됩니다. 우리는 지금 세 개의 시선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하나, 미성년자이지만 법을 어긴 아이. 둘, 협박을 당했지만 진실을 밝힌 사람. 셋, 공인이기에 더 높은 도덕 기준을 요구받는 연예인. 여러분은 어느 시선에 가까우신가요? 과연 이 이야기를 우리는 누구의 잘못으로 읽어야 할까요? 혹은 어떻게 대응했는가에 더 집중해야 할까요? 이제 진짜 논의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사건 타임라인 정밀 분석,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정동원이 운전대를 잡은 날, 그는 아직 정식 면허조차 받을 수 없는 나이였습니다. 운전 시간은 약 10분. 장소는 경남 하동의 한 시골 산길. 동승자는 이 모습을 영상으로 남깁니다. 그 영상은 어딘가에서 유출됩니다. 누군가가 그 영상을 빌미로 금전을 요구합니다. 여기서부터 사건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요구 금액은 주마다 달라지고 정확한 전달 여부는 여전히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사건이 미끼 수사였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당사자가 어떤 선택을 했는가입니다. 돈을 주고 덮는 길, 그 길은 짧고 쉬웠을 겁니다. 하지만 정동원과 그의 팀은 그보다 더 어려운 길을 택했습니다. 경찰에 신고했고 대중에게 먼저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 선택의 이면에는 멘토 장민호의 조언이 있었습니다. 진실을 선택하라. 단순한 도덕의 메시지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전략적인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이후 상황은 분열됩니다. 일부는 미성년자라도 위법은 위법이다라고 말합니다. 또 일부는 어린 나이에 용기 있게 진실을 밝힌 결정에 박수를 보낸다고 말합니다. 어느 쪽이 옳을까요? 우리는 이 사건에서 무면허 운전이라는 위법과 협박 범죄라는 또 다른 위법을 같은 저울 위에 올려서는 안 됩니다. 이 둘은 서로 다른 성격의 법적 책임입니다. 게다가 여론은 이 두 층위를 자주 혼동합니다. 또 하나, 부친 법정 구속이라는 프레이즈가 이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료상 해당 사안의 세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사유, 시점, 판결 여부 아무것도 명확히 나온 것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족의 과거를 끌어와 당사자의 도덕성까지 공격하는 시선들이 존재합니다. 우리는 과연 한 개인의 행위와 그 가족의 사건을 같은 선상에 놓아도 될까요? 이 질문을 외면한 채 우리는 정의를 말할 수 있을까요? 지금 필요한 것은 분노의 댓글이 아니라 균형 잡힌 시선입니다. 그리고 사실과 평가, 감정과 책임을 분리해 읽는 냉정한 독해력입니다. 다음 회차에서는 법적 핵심 쟁점과 장민호의 개입 이유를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법적 윤리적 쟁점 정밀 분석. 우리가 이 사건을 바라보며 가장 먼저 짚어야 할 것은 법과 윤리를 구분해서 읽는 능력입니다. 정동원의 운전은 분명한 위법입니다. 면허가 없는 상태에서 실제 도로를 주행했다면 장소와 시간, 그리고 사고 유무와는 무관하게 법률상 책임은 발생합니다. 하지만 그 위법을 문제 삼는 것과 그 위법을 빌미로 금품을 요구하거나 사회적 평판을 파괴하는 방식으로 공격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사건을 둘러싼 핵심 쟁점을 세 축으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정동원의 무면허 운전이라는 행위 중심 위법. 둘째, 그 사실을 빌미로 돈을 요구한 협박 행위. 셋째, 온라인에서 발생한 악플과 마녀 사냥. 이 셋은 절대 한 선상에 올려 평가되어서는 안 됩니다. 잘못했으니 욕먹어도 싸다는 말은 어떤 사람에겐 통쾌할 수 있어도 결국 그 말은 정의가 아니라 감정적 보복의 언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질문을 다시 던져야 합니다. 잘못한 사람에게는 어디까지 비판이 허용되는가? 그 비판이 넘는 순간 우리는 또 다른 가해자가 되는가? 법은 그 질문에 명확히 답합니다. 무면허 운전은 처벌되지만 협박은 더 큰 처벌 대상입니다. 공익을 명분으로 하더라도 금전 요구, 이미지 훼손, 비방 확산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윤리의 영역에서는 어떨까요? 정동원은 실수했습니다. 그러나 이후의 선택에서 그는 은폐가 아닌 자발적 공개, 침묵이 아닌 법적 대응, 그리고 피해자의 위치로 이동했습니다. 그 변화는 평가받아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지금 법을 근거로 분노할 수 있는 권리와 사람의 성장과 회복을 지켜볼 수 있는 책임 사이에서 어느 쪽을 선택할 것인지 스스로 물어야 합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에 분노하고 있나요? 그리고 그 분노는 정말 사실을 향하고 있나요? 장민호가 움직인 진짜 이유. 장민호 이름만으로도 믿음을 떠올리는 이가 많습니다. 정동원이 처음 대중 앞에 섰을 때부터 그를 묵묵히 지켜봐준 멘토이야 국민 삼촌이라는 별명을 가진 사람. 이번 사건에서 그가 조용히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나섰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돈으로 덮지 마라. 진실을 선택해라. 짧은 말이었지만 그 한 문장은 이 사건의 흐름을 바꾼 전환점이었습니다. 그가 왜 이 말을 했는지 단순히 감정적인 지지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그 말에는 세 가지 층위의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첫째는 윤리적 기준, 공인이란 더 많은 주목을 받는 만큼 더 무거운 책임을 가져야 한다는 믿음. 둘째는 전략적 현실 감각. 협박에 한번 응하면 그 고리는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는 관계의 신뢰, 멘토로서 정동원이 위기에 무너지지 않도록 정서적 안전망이 되어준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장민호의 개입은 또 다른 질문을 던집니다. 멘토의 개입은 어디까지 허용되는가? 이 조언은 보호였을까? 아니면 쉴드였을까? 이건 단순한 선과 악의 문제가 아닙니다. 멘토의 말이 가진 무게는 단순한 격려를 넘어서 대중에게 신뢰의 대리 인증처럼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의 개입은 그 자체로 사건의 여론 지형을 움직이는 하나의 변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청자인 우리는 이 장면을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멘토의 조언을 통해 사건의 윤리 기준이 정확히 세워졌는가? 혹은 그 말 뒤에 가려진 이미지 관리의 전략은 없었는가? 하지만 분명한 건 그 조언이 있었기에 정동원은 진실을 택하는 선택지를 스스로 고를 수 있었습니다. 그 선택의 결과는 아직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지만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한 사람의 선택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이겁니다. 당신이라면 그 자리에 있을 때 어떤 말을 해줬을까요? 덮어라고 말할까요? 고백하라고 말할까요? 그 질문의 답이 당신이 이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를 가장 정확하게 보여줄 것입니다. 악플 논란의 구조와 심리 메커니즘, 이번 사건에서 또 하나 조용히 그러나 깊게 퍼져나간 건 악플입니다. 무면허 운전, 협박, 법정 구속, 이 세 단어가 한 사람의 이름 아래 뒤엉키며 수천 개의 댓글을 낳았습니다. 우리는 그 댓글 속에서 단순한 분노를 넘어서 심리의 집단화, 그리고 도덕적 전시의 현장을 보게 됩니다. 잘못했으니 욕먹어도 싸다. 이게 공인이냐? 부전자전이다. 이런 말들이 사실에 근거한 비판일까요? 아니면 감정적 해소일까요? 우리가 분명히 구분해야 할 건 정당한 비판과 2차 가해의 경계입니다. 무면허 운전은 지적하고 토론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그러나 협박 사건에서 피해자인 정동원에게 그 책임까지 전가하거나 가족의 과거를 끌어오는 방식은 비례성과 정당성을 잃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무엇이 사실이고 무엇이 추측인가? 댓글 속 분노는 종종 그 경계를 무너뜨립니다. 특히나 온라인 공간에서는 좋아요 수가 많으면 그 말이 진실처럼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보를 접할 때 세 가지 태도를 지녀야 합니다. 하나, 팩트의 출처를 확인하라. 둘, 감정보다 문장의 구조를 읽어라. 셋, 내가 지금 증오하고 있는 대상이 정말 사건의 본질인가를 되묻자. 누군가의 실수는 비판받을 수 있지만 그 실수를 무기 삼아 누군가를 계속해서 공격한다면 그건 또 다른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 폭력은 법의 언어가 아니라 윤리와 감정의 경계에서 자라나며 우리 모두를 향하기도 합니다. 지금 당신이 쓰는 한 줄의 댓글이 정의를 위한 글인지 감정의 발산인지 잠시만 돌아봐 주세요. 그리고 이 사건의 본질은 법적 책임의 구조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 구조를 이해함으로써 비난이 아닌 분별된 시선으로 이 사건을 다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정동원 아버지 법정 구속, 이슈의 사실과 책임. 최근 이야기의 초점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정동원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의 아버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동원 아버지 법정 구속, 이 제목은 포털 상단을 장식했고 수많은 영상과 커뮤니티에 퍼졌습니다. 하지만 이 문장을 끝까지 읽어본 사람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지금까지 확인된 정보는 법정 구속이라는 단어 하나뿐입니다. 언제 어떤 사유로 어떤 판결에 따라 어떤 혐의로 구속되었는지에 대한 명확한 팩트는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론은 이미 결론을 내립니다. 부전자전, 역시 가정환경이 문제였네. 아버지도 구속되다니 실망이다. 과연 이런 반응은 정당한 평가일까요? 아니면 무책임한 추론일까요? 여기서 우리는 반드시 연좌제의 금지 원칙을 떠올려야 합니다. 누군가의 가족이 문제를 일으켰다고 해서 그 자녀의 삶까지 전부 부정하는 것은 합리적이지도 윤리적이지도 않습니다. 정동원이 비판받아야 할 지점은 운전이라는 행위이지 아버지의 삶 전체가 아닙니다. 또한 확인되지 않은 가족 문제를 확정된 사실처럼 공유하고 유포하는 행위는 법적 책임까지 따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건에서 가져야 할 태도는 하나의 문장입니다. 지금은 확인되지 않았다. 확인되지 않은 정보에 분노를 얹고 비난을 덧칠하는 순간 우리는 사실을 왜곡한 쪽에 서게 됩니다. 더 무서운 건 그 왜곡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뉴스 제목과 유튜브 썸네일 속에 진실처럼 스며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저 클릭을 위한 소비자가 될 것인지 아니면 사실과 판단을 구분할 줄 아는 비판적 시청자가 될 것인지, 사건을 바라보는 눈이 선명해질수록 비로소 우리는 공정한 이야기의 출발선에 설 수 있습니다. 상충 정보 통합과 책임 있는 서술의 원칙. 지금 우리가 마주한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연예인의 실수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안에서 정보가 충돌하고 감정이 팩트를 압도하는 혼란의 구조를 보고 있습니다. 무면허 운전, 협박 시도, 부친 법정 구속. 이 세 가지는 비슷한 시기에 같은 인물과 얽혀 보이지만 사실은 각기 다른 층위의 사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터넷 공간에서는 이 모든 것이 뒤섞여 하나의 비난으로 쏟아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시점에서 정보를 분류하고 의도를 분해하며 사실과 추정을 명확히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확정된 사실은 무엇일까요? 정동원이 16세 미만의 나이로 하동의 산길에서 무면허 운전을 한 정황, 그리고 그 장면을 이용해 금전을 요구한 협박 시도가 있었다는 점, 여기까지는 자료 기반으로 합의된 영역입니다. 하지만 그 외의 정보들, 요구한 금액이 얼마였는지, 돈이 실제로 전달되었는지, 부친의 구속 사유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은 매체마다 다르고 표현조차 상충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시청자의 독해력이 중요해집니다. 당신이 본 그 뉴스의 제목, 그 영상의 썸네일, 그 댓글의 한 문장, 과연 그것은 사실인가요? 아니면 인상인가요? 정보의 무게는 어디서 왔는가에 따라 달라져야 합니다. 공식 기관의 발표, 판결문, 검찰의 입장은 최상위 팩트입니다. 하지만 블로그의 추측, 유튜브의 과장된 제목, 출처 없는 커뮤니티 게시글은 사실이 아니라 추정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구분을 의무처럼 익혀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사건을 다루는 크리에이터와 언론 역시 책임 있는 말하기를 해야 합니다. 단정 대신 라벨을 붙이고 불확실한 부분은 그대로 보여주는 것, 그것이 지금 이 미디어 생태계에서 유일한 신뢰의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시청자인 우리는 하나의 문장으로 판단하기보다 다층적 맥락을 이해하려는 태도를 가져야 할 때입니다. 그것이 비판을 가능하게 하고 또한 공정을 지키는 시작점이 됩니다. 결론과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 이제 이야기를 정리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무면허 운전, 협박 피해, 가족의 법적 문제, 멘토의 개입, 그리고 수많은 악플, 이 모든 것이 한 인물의 이름 아래 얽히고 뒤섞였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질문의 방향성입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누가 더 잘못했는가가 아닙니다. 누가 어떤 선택을 했고 그 선택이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있습니다. 정동원은 실수했습니다. 하지만 그 실수를 은폐하지 않고 드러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멘토의 조언이 있었고 대중의 시선은 나뉘었습니다. 비판도 있었고 지지와 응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사건의 본질보다 가족의 과거와 악플의 감정이 더 큰 목소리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흐름을 다시 바로잡아야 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확정되지 않은 정보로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팩트를 확인하고 균형 잡힌 시선으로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당신의 분노가 사실에 근거한 것인지 아니면 자극적인 제목에 의해 유도된 것인지를 스스로 점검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사건에서 배워야 할 것은 단 하나입니다. 실수는 비판받을 수 있다. 하지만 회복의 기회는 사라져선 안 된다. <laughs> 누군가를 단죄하는 건 쉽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어떤 방식으로 다시 서려 하는지를 지켜보는 일은 훨씬 더 어렵고 훨씬 더 인간적인 일입니다. 정의는 정확성과 균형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공정은 우리가 어떤 시선으로 누군가를 바라보는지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질문은 당신에게로 향합니다. 당신은 지금 사실에 반응하고 있나요? 아니면 감정에 반응하고 있나요? 당신이 공유하는 정보는 회복을 돕고 있나요? 아니면 상처를 확대하고 있나요? 그 한 줄의 선택이 누군가에겐 기회가 될 수도 또는 낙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어떻게 끝낼 것인지는 이제 우리 모두의 몫입니다.